활용은 어차피 뭐 개념할 게 없으니까. 어머? 어디 갔나요? 활용, 활용. 오늘 하는 분량에 거속시가 없었던 것 같은데?
네. 네. 그거 어려운 거 있잖아요.
뭐?
위에 거에.
뭐?
그거 그 돈. 정가 원가.
그게 문제가 아니라 개념을 할 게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한 건데?
아,
어. <laughs> 왜 그것도 개념해줘야 돼?
어렵죠.
몇 번을 했는데 그걸 어렵다고 하는 거야 도대체?
할 때마다.
어리광은 통하지 않아요. 네가 몇 살인데? <laughs>
왜요?
생각해야 돼? 너 15살 아니야?
15살. 네.
응.
네.
그래, 머리에 피도 안 말랐네. 1번. 아, 하기 싫다. 차가 8인 두 정수의 합이 40보다 작다? 그러면 내가 어떤 수를 x로 잡았을 때 차가 8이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8 또는 마이너스 8로 잡을 수 있겠지? 나는 마이너스 8로 하겠어. 이랬을 때 두 개의 합이 40보다 작대. 그러면 식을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40보다 작다 하고 부등호를 쳐주면 되지? 1차 부등식의 풀이 잊어버리지 않았겠죠? 자, 동류항끼리 계산 몇 x?
2x. 쌤 안 보여요.
왜?
선생님 가려서.
내가 가려서? 아, 눈이 안 좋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 뭐 이 정도는 돼야 보여?
네.
왜 어디 서 있을 때 안 보여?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보여?
네.
아, 이렇게 서 있으면 보여?
네.
알았어. <laughs> 근데 거의 수직으로 써야 돼. <laughs> 내가 이렇게 수평으로 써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laughs> 그러면 8 넘겨줄 거니까 2x가 48보다 작다. x가 뭐보다 작다?
24.
24보다 작다. 근데 가장 큰 수라 했으니까 얼마?
23.
23. 다음 5번. <clears throat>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63보다 작다. 마찬가지로 세 자연수 중에서 하나를 x로 잡을 건데 연속한다고 하면 항상 정중앙 걸 x로 잡았지? 그래서 정중앙을 x로 잡으면 연속한다고 했으니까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 되겠네. 이거의 합이 63보다 작다. 합이니까 세 개를 다 더해주면 되지. 요렇게 다 더해줬을 때 63보다 작다니까 아까랑 똑같은 형태네. 이렇게. 그러면 동량끼리 계산해주고 상수 없어지니까 3x가 63보다 작다. x가 뭐보다 작다? 21보다 작다. 왜 안 보여? 지금도? 좀 수업 시작하자마자 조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왜 안 들려?
<coughs> 지금 이건 x값이지? 그럼 지금 x값 가장 큰 거 뭐야?
20.
20인데 세수 구하라 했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죠? 다음 8번. 하은이는 세 번의 국어시험에서 89, 85, 어머, 8, 15, 82점을 받았다. 근데 얘 평균이 마지막에 몇 점을 받아야 87점 이상이 되냐? 그러면 우리 아직 시험 안 본 거잖아. 목표를 잡아야 된다는 거야. 목표를 뭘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X. X로 잡았을 때 평균이 87 이상이니까 평균 구하는 식은 다 더한 다음에 요거의 개수로 나눠주는 거였지? 그러면 식이 89, 85, 82 X를 개수니까 4로 나눈 게 87 이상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귀찮으니까 너네가 해. <laughs> 다음 12번. 한 개에 2,000원인 배 6개와 한 개에 1,200원인 사과를 사려고 한다. 배 가격 개수 나왔고 사과는 가격밖에 안 나왔어. 사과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냐고 물어봤으니까 사과 개수를 X개라고 합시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X로 잡는 게 편하니까. 그러면 금액은 2,000원짜리를 6개 샀어요. 에다가 1,200원짜리를 X개 샀어요. 얘가 무섭게 거기 서 있지 말고 얼른 들어와. 얼른 들어와. 앉아 앉아. 세 문제밖에 안 돼서 지금 네 문제째야. 빨리 앉아. 얼른 앉아 얼른 앉아. 개념 안 했어. 오늘 뭐냐 1차 부등식 활용이라서. 가방이 바뀌었네? 얼른 챙겨. 이게 왜 덧셈이 됐지? 정신이 없구만. 왜 덧셈이 됐지? 덧셈이죠? 설마 따라 적었어? <laughs> 따라 적었어. 얘가 3만원 이하가 되게 한대. 그럼 3만원 이하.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계산해줘야지. 얘 얼마?
12,000.
얘 12,000원이요. 더하기 얘는 1200x지? 얘가 3만원 이하예요. 이지하다. 0 두 개씩 떼자. 떼고 12, 3 11호 되나?
네.
어, 되네. 11호 되면 10 더하기 x 25인가? 이렇게? 아, 그러면 x가 얼마 이하?
15.
15 이하. 이렇게. 다음 19번. 인터넷 쇼핑몰에서 파란색 페인트와 하얀색 페인트를 합하여 10통을 사려고 한다. 파란색 페인트 한 통의 가격은 9,000원, 하얀색이 8,000원, 배송료가 3,000원. 둘이 합쳐서 10통인데 아직 파란색도 몇 개 샀는지 하얀색도 몇 개 샀는지 안 나왔어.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파란색 페인트를 몇 개 살 거냐고 물어봤잖아. 그래서 나는 파란색을 X개 살래요 하고 정했어. 그러면 하얀색은 몇 개가 되겠어? 하얀 몇 개?
10 마이너스
네, 10-x개가 되겠죠? 이렇게 써놓고 식을 세워보자. 하나의 파란색은 9,000원이니까 x에서 쓰면 9,000x원이 나올 거고요. 하얀색은 하나에 8,000원이니까 총가격은 8,000 10-x가 되고 여기에 배송비까지 붙지? 3,000원밖에 안 되네. 3,000원 하고 얘가 9만원 이하니까 9만원 이하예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유채연 씨 이해는 되세요? 쓰느라 정신없네. <clears throat> 얘 풀어주면 되니까 9,000x 괄호 있으니까 전개 8만 전개 마이너스 8,000x 더하기 3,000이 9만 이하예요. 그래서 x끼리 계산해주면 1000x 계산해주면 계산하지 말고 넘기자. 10,000원 남고 3,000원 넘어가니까 7,000원 됐다. 그럼 x가 얼마 이하?
7.
X 구했다. <clears throat> 유채연아 어디까지 썼어? 유채연아 몇 번까지 쓰셨어요? 제가 그래야 안 지울 거 아니에요. 8번까지 아직 8번 쓰고 있어? 8번 다 썼어? 알았어. 계산 과정을 다 쓰지 말고.
만 적어. <laughs> 시간 없으니까. 계산은 너가 하면 되잖아. 다음 20번. 자, 형의 저축액은 23,000원, 동생은 12,000원이다. 다음부터 형은 매달 2,000원씩, 동생은 매달 3,000원씩 저축한다면 몇 개월 후부터 어쩌고 저쩌고 형이 더 많아지는, 형보다 많아지는가? 라고 했어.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몇 개월 후냐? 고 물어봤으니까 그걸 x로 잡아야겠지? X개월 후의 각각 저축액을 생각을 해보자. 형은 시작이 23,000원이야. 매달 2,000원씩 저축을 한대. 23,000원인데 0이 하나가 없어졌네. 23,000원. 여기에 2,000원씩 저축하니까 X개월 후면 2,000x가 불어나 있을 거고, 동생은 매달 3,000원씩 저축하는데 처음 시작이 12,000원이니까 식이 더하기 3,000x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여기서 지금 동생이 언제 더 많아지는지를 궁금한 거잖아? 그러면 동생이 더 많아져야 되겠지. X 한쪽으로 넘기고 상수 한쪽으로 넘기면 되니까 넘기고 넘기면 11,000원. 계산이 안 돼. 11,000원이 1000x보다 작다. 그럼 x가 뭐보다 크다?
11.
예. 그래서 답은 얼마?
12개월.
예, 12개월. 등 없으니까 꼭 주의하시고 다음 23번. <laughs> 전혀 수업 못 듣는 중. <laughs> 가보 쓰기 바쁘네, 쓰기 바빠. 좀 기다려줄까? 어차피 양도 얼마 안 되네. 기다리지 말라고? 그럼 뭐 받아쓰기만 하시게요? <laughs> 왜 그냥 사진을 찍어가지 그럴 거면? 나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깜짝 놀랐잖아. 눈이 엄청 쌓여있는 거야. 난 와, 이게 3월 중순의 날씨가 맞나 싶던데. 밖에 나갔는데 목련과 눈이 동시에 공존함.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진짜. 꽃이 폈는데 눈이 내려? 다 얼어 죽지. 목련이 심지어 만개했어. 말이 돼? <laughs> 믿겨지지가 않아. 아니 진짜 내가 그 뭐지? 서울 사는 친구가 있어서 눈 내리면서 단풍이 잔뜩 든 모습은 그때도 처음 보긴 했는데 꽃과 눈이 동시에 공존하는 걸 보게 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 지구의 종말이 가까워져 오는 그런 느낌이야. 조심해. <laughs> 우리나라에도 지진이 계속 일어날 수도 있어. 알겠어, 유채연아? 공부를 열심히 하렴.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왔어? 다 썼어? 그래, 그래. 수업 하나도 못 듣고 그냥 받아 적기만 했어. <laughs> 다음. 자, 23번.
자, 북카페 이용 요금은 1시간까지는 5,000원이고 1시간이 지나면 1분마다 50원씩 추가된다. 9,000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최대 몇 분 동안 이용할 수 있냐? 그러면 그거를 X로 잡자. 그럼 내가 X분 이용할게요 하면은 1시간까지는 5,000원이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1시간은 나간다는 거야. 여기에서 9,000원 이하가 돼야 되니까, 자, X분을 이용할 건데 그 중에서 1시간은 5,000원으로 빠졌어. 그러면 몇 분이 빠져야 돼?
60분?
네, 60분이 빠져야겠죠? 1시간은 60분이니까. 그래서 추가적으로 부과해야 할 요금은 50 곱하기 x 마이너스 60. 60분 이후로 1분당 50원이니까 얘가 9,000원 이하예요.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다음 <clears throat> 27번. 원가가 6,000원인 물건을 정가 20% 할인하여 <coughs> 원가 정가다. 원가가 6,000원이래. 근데 정가를 얼마로 정해야 되는지를 물어봤어. 근데 난 정가를 X1이라고 할게. 그럼 지금 정가 20%를 할인해서 팔았대. 그러면 정가 20% 할인한 거니까 100분의 80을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전체가 100%였을 테니까. 얘를 팔아서 원가의 40% 이상의 이익을 얻는데, 그럼 이익은 판매가에서 원가를 빼야 나오는 거잖아? 그럼 판매가에서 원가를 뺍시다. 원가를 빼면 얼마였지? 6,000원. 빼면 얘 이익인데 이 이익이 원가의 40%래. 그러면 원가의 40%보다 크면 좋겠어요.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그러면 양변에 100 말고 10을 곱할까? 양변에 10을 곱해주면 8x 마이너스 6만 2 4, 6, 6, 4, 24, 하나, 둘, 셋. 얘보다 크거나 같다. 이항해주면 8x가 84,000원보다 크거나 같다. 너네가 약분하세요. 나도 모르잖아. 다음 30번. 야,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문제 수가 너무 적은 것 같아. 그냥 끝까지 할까?
아니요.
아니, 문제가 양이 얼마 안 돼.
아니, 문제는 얼마 안 되는데 저희가 푸는데 오래 걸리잖아요.
문제가 얼마나 어렵다고.
많이 어려워요.
그럼 그냥 프린트 추가로 준다?
제가 그게
오케이. 집 앞 뭐?
몇 번? 몇 번까지예요?
몇 번까지 하냐고? 유형 10까지 하자.
그럼 숙제 38번까지 했어요.
어. 엄청 적잖아. 그래서 프린트 나가려고. 집 앞 꽃가게 어쩌고저쩌고 1,000원인데 800원이다. 6,000원이래. 2,600원일 때 몇 송이 사냐? 그러면 카네이션을 X송이 살게요 했을 때 집 앞에서 사면 뭐 그냥 갖다 걸어오면 되니까 왕복 그런 게 없잖아. 교통비가. 그래서 교통비 없이 1000x가 들어요. 이게 집에서 사는 거. <clears throat> 직접 밖에 나가서 도매시장에서 사는 건 하나당 800원이긴 한데 얘가 왕복 교통비가 드네. 2,600원이래. 그랬을 때 도매시장에서 사는 게 더 유리했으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유리한 건 더 싸야지. 이렇게. 다음 36번. 자, 15명 이상의 단체 관람객은 한 사람당 5,000원인 입장료에 20% 할인해주는 박물관이 있다. 그러면 입장하는 사람 수를 물어봤으니까 걔를 미지수로 잡으면 되겠지? 미지수 X로 잡았을 때 일단 원가대로 다 내면 한 사람당 5,000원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내가 조금이라도 더 싸게 내고 싶어서 15명 거를 단체 입장권을 사겠대. 그러면 단체 입장권은 5,000원을 20% 할인해준다고 했으니까 5,000원을 15명 걸 살 건데 20% 할인해준대요. 이렇게 되겠네. 맞아? 근데 얘가 더 유리해야 되니까 이렇게 버려주면 되겠지? 그러면 쇽, 쇽, 5000x가 얘가 60, 75, 750에 아, 계산하기 너무 귀찮은데? 5, 8에 40 40에 0 하나 더 붙고 15 곱하는 거니까 6, 10, 2, 2 이렇게 많아? 하나가 없는 것 같아, 0이. 얘가 0이 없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0 3개 떼고 약분해주면 되지? 슉, 슉. 12. 그러면 몇 명부터?
13명.
네, 13명부터. 등호 없으니까 13명부터. 다음. 끝은 없어. 끝. <laughs> 그래서 숙제는 60쪽까지 해오시면 되고요. 추가로 나갈 프린트는 제가 뽑아드릴게요. 수업 개 빨리 끝났어. 지금 50분도 안 됐어.
오.
오, 오, 집에 빨리 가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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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